도시 전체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된 특별한 도시 BEST ten을 소개합니다. 십 위는 크로아티아의 두브로브니크. 아드리아해의 진주로 불리는 이곳은 중세 도시의 아름다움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습니다. 구 위는 에콰도르의 키토. 남미 최초로 세계유산에 등재된 도시로 식민지 시대의 건축물이 인상적입니다. 팔 위는 브라질의 오로프레투. 포르투갈 식민지 시대 광산 도시로 독특한 바로크 양식이 돋보입니다. 칠 위는 이탈리아의 시에나. 고딕 양식으로 유명하며 도시 전체가 중세 시대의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육 위는 벨기에의 브뤼헤로. 운하와 중세 유럽의 풍경이 아름답게 어우러진 곳입니다. 오 위는 오스트리아의 잘츠부르크. 모차르트의 고향이자 알프스의 문화 중심지로 사랑받고 있습니다. 사 위는 말타의 발레타. 요새화된 도시 건축과 역사적 유산으로 유명합니다. 삼 위는 체코의 프라. 백탑의 도시로 불리며 구시가지와 성곽이 독특합니다. 이 위는 페루의 쿠스코로. 잉카 문명이 깃들어 있는 역사적인 중심지입니다. 마지막으로 대망의 일 위는 이탈리아의 로마입니다. 고대와 현대가 공존하는 영원의 도시로 그 자체로 역사와 문화의 상징입니다.